만약 당신이 오늘 마지막 숨을 내쉰다면 당신은 확신할 수 있나요? 당신이 영혼을 어디에서 보내게 될지 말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서서 그분의 눈을 바라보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분이 당신의 영원한 운명을 말씀하십니다. 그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말씀을 들을까요? 아니면 훨씬 더 끔찍한 말씀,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내게서 떠나가라를 듣게 될까요? 이 질문은 깊고도 무거운 주제이지만 절대 외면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천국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지옥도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 모두는 그 두 곳 중 하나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한 증거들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정말 천국으로 가는 길 위에 있는지 보여주는 강력하고도 명백한 증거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6가지 증거를 하나씩 살펴볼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나는 정말 구원받았을까? 나는 천국에 갈까? 라는 의문을 가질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의 의견이나 전통, 듣기 좋은 이야기들이 아니라 오직 성경이 말하는 진리를 다룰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당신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디에 서 있는지 알고 싶다면, 그리고 100% 확신을 가지고 구원의 길을 걷고 싶다면 끝까지 함께 하세요. 이것은 어쩌면 당신이 지금까지 들은 이야기 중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6가지 증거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이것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영혼은 장난이 아닙니다. 언젠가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성경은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환생은 없고 죽음 후 두 번째 기회도 없고 다시 시작할 기회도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동안 내리는 결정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좌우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모두 천국에 가는 것 아닌가요? 착하게 살기만 하면 하나님이 받아주시겠죠? 잘 들으세요. 이것이 바로 사탄이 우리에게 믿게 하고 싶은 가장 큰 거짓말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그러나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으니라. 이 말은 모든 사람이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천국보다 지옥에 가는 사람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을 겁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진실을 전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여러분의 영혼을 사랑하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영혼을 더욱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결코 헷갈리지 않도록 분명한 증거들을 주셨습니다. 경고의 증거, 확신의 증거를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어디에 서 있는지 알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성경이 말하는 천국으로 가는 6가지 확실한 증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모든 증거가 당신의 삶에 아직 완벽하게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변화시키고 계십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당신의 구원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마음을 살피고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도록 돕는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첫 번째 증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증거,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주님이자 구세주로 받아들였는가? 가장 중요한 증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당신과 예수님과의 관계입니다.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선한 사람이 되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매주 교회에 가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기부를 많이 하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종교적인 전통을 따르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드립니다. 당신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자 구세주로 받아들였습니까? 저는 단순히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느냐? 고 묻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실존하신 분이라고 믿느냐고 묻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귀신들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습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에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예수님께 삶을 온전히 맡겼습니까? 진정한 구원의 의미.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크리스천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거나 아기 때 세례를 받았거나 명절마다 교회에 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구원은 이런 것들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여러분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단순히 기도 한마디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고 그분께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죄에서 돌이키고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증거입니다. 당신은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고 계십니까? 그분은 당신의 생명입니다. 만약 당신이 진실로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이것이야말로 당신이 천국에 갈 것이라는 가장 확실한 보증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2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거짓된 신앙 vs 진정한 믿음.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스스로 크리스천이라고 부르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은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21절부터 23절을 보면 매우 엄중한 경고를 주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사람들은 자신이 구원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기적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종교적인 행위를 했지만 예수님과의 진정한 관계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신앙을 가졌지만 마음 깊이 예수님께 삶을 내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아는가? 아니면 단순히 예수님에 대해 알고 있는가? 만약 당신의 믿음이 진짜라면 당신은 천국으로 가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확실하다면 지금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잡아야 할 때입니다. 이제 두 번째 증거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증거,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했다면 그 증거가 당신의 삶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이게 무슨 뜻일까요? 건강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듯이 진정한 크리스천도 영적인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제 이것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사랑, 사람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나요? 용서하나요? 아니면 원한을 품고 있나요? 기쁨, 당신의 기쁨은 환경에 따라 흔들리나요? 아니면 그리스도 안에서 변하지 않는 기쁨을 누리고 있나요? 평안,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나요? 아니면 늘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나요? 인내, 쉽게 화를 내나요? 아니면 다른 사람을 향해 인내를 베푸나요? 친절과 선함, 다른 사람을 친절하게 대하나요? 심지어 그들이 친절하지 않을 때도? 충성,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께 끝까지 충성하나요? 온유, 말할 때 사랑이 담겨 있나요? 아니면 남을 깎아내리는 말을 하나요? 절제, 유혹 앞에서 쉽게 무너지나요? 아니면 자제할 수 있나요? 선한 행위가 구원을 보장하지는 않지만 구원받은 사람은 변화를 보인다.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즉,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이 구원을 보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진짜 구원받은 사람은 삶에서 변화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진짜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만약 당신이 크리스천이라고 말하지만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고 하나님을 향한 갈망도 없고 성령의 열매도 없고 여전히 예전과 똑같이 살고 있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 믿음은 진짜인가? 진정한 영적 성장의 증거. 물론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실수하고 때때로 넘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당신이 성장하고 있느냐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죄를 지을 때 마음의 찔림을 느낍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인내하고 더 사랑하고 더 온유해지고 있습니까? 이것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나는 내 삶에서 성령의 열매를 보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예전과 똑같은 모습인가? 만약 성령께서 당신 안에 계신다면 그분은 반드시 당신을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이 변화가 보인다면 이것은 당신이 천국으로 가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제 세 번째 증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증거, 하나님의 계명을 기쁨으로 지키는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그것을 증명하지 못합니다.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 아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당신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면 기분이 좋을 때만 내 계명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나를 사랑하면 네가 원할 때만 순종하라 라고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따르고 있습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까 고민할 수도 있다. 또는 네가 나를 사랑하면 편할 때만 내 계명을 지켜도 된다. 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순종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진정한 크리스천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순종이 구원을 이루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사람은 순종하게 된다. 우리는 순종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진정한 구원은 순종을 자연스럽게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면 기꺼이 순종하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정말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람의 기쁨을 위해 기꺼이 행동하지 않나요? 그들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기에 자연스럽게 그들의 뜻을 따르려 하지 않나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그분의 뜻을 따르고 싶어집니다. 요한일서 2장 3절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안다고 하면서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이것은 매우 강력한 말씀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나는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차이를 이해해야 합니다. 순종이 단순한 규칙을 따르는 것이라면 그것은 율법주의입니다. 율법주의는 하나님의 사랑을 얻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받았기에 우리가 행해야 할 것을 가르칩니다. 진정한 순종은 사랑과 감사에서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39절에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인지 말씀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순종하고 싶어집니다. 우리는 억지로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따릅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도 하나님께 순종하는가? 여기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을 때만 순종하는가? 아니면 아무도 보지 않을 때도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진정한 순종은 숨겨진 삶에서 드러납니다. 아무도 없을 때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누군가 나를 칭찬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지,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는가? 아니면 단순히 해야 한다고 느껴서 순종하는가? 어려운 순간에도 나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가? 다른 사람이 보지 않을 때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가? 만약 당신이 기꺼이 순종하고 있다면 이것은 당신이 천국으로 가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제 네 번째 증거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번째 증거, 깊고 헌신적인 사랑을 실천하는가? 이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사랑을 실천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짜 구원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사랑은 선택이 아니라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다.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인지 물어보셨을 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즉 사랑은 선택이 아닙니다. 사랑은 우리의 신앙의 중심입니다. 진정한 크리스천의 사랑이란? 많은 사람들은 사랑을 단순히 착하게 행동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적 사랑은 훨씬 깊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7절은 진정한 사랑이 어떤 모습인지 설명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당신은 까다로운 사람들에게도 인내합니까? 아니면 쉽게 짜증을 내나요? 사랑은 친절하며 당신은 친절함을 베풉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이 먼저 친절해야만 친절하게 대하나요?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다른 사람이 성공할 때 함께 기뻐하나요? 아니면 질투하나요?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남보다 우월해 보이려 하나요? 아니면 겸손하게 행동하나요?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다른 사람을 존중하나요? 아니면 말을 함부로 하나요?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다른 사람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나요? 아니면 늘 나 자신이 먼저인가요? 나는 정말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가? 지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사람들을 조건 없이 사랑하는가? 나는 내 감정에 따라 사랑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사랑하는가? 나는 사랑을 말로만 하는가? 아니면 행동으로 실천하는가? 만약 당신이 깊고 헌신적인 사랑을 실천하고 있다면 이것은 당신이 진정으로 구원받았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 증거를 살펴보겠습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을 자신보다 먼저 배려하는가? 쉽게 화를 내지 않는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용서하는가? 과거의 상처를 붙들고 사는가? 아니면 미움을 내려놓는가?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도 사랑하는가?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6장 27절 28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에게 선을 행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즉, 당신을 힘들게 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가? 당신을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에게도 친절할 수 있는가? 당신을 미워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가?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며 이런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사랑은 구원의 증거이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3장 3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은 크리스천의 진정한 증거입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면 나는 반드시 변화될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이기적인 사랑을 하는가? 아니면 조건 없는 사랑을 하는가? 나는 미움을 품고 사는가? 아니면 예수님처럼 용서하는가? 나는 나를 대하는 방식에 따라 사람을 대하는가? 아니면 예수님의 방식대로 사랑하는가? 만약 당신이 점점 더 깊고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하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천국의 길을 가고 있다는 놀라운 증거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 증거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증거, 예수님을 위해 시련과 박해를 견디는가? 솔직히 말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진정한 신자들이 반드시 시련과 고난, 심지어 박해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이것은 일부 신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신실한 신자들은 반대에 직면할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이 진짜라면 믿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시련은 믿음을 시험하는 도구이다. 어려움이 닥칠 때 그것은 당신의 믿음이 진짜인지 드러내는 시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3장 21절에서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지는 자요. 어떤 사람들은 크리스천이라고 말하지만 어려움이 찾아오면 삶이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믿음 때문에 압박을 받을 때 그들은 신앙을 포기해버립니다. 하지만 진정한 신자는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견딥니다. 하나님께서 왜 시련을 허락하시는가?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왜 우리를 어려움 속에 두실까요? 성경은 이에 대한 명확한 답을 줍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시련을 허락하시는 이유. 1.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도록 하기 위해. 2. 우리의 성품을 연단하기 위해 더 인내하고 겸손하며 강한 믿음을 가지도록. 3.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하기 위해. 4. 누가 진정한 신자인지 드러내기 위해. 5. 끝까지 견디는 자가 진정한 믿음을 가진 자임을 증명하기 위해.
당신은 예수님을 위해 고난을 견딜 수 있는가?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10절부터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만약 사람들이 당신을 조롱하고 무시하고 비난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예수님의 길을 따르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조롱받아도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가? 믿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가? 고난을 통해 더욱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있는가? 당신의 믿음 때문에 조롱받은 적이 있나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친구나 소중한 관계를 잃은 적이 있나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충실하려고 했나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이 천국으로 가는 길을 걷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진정한 크리스천은 삶이 힘들어질 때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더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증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증거, 흔들리지 않는 천국 소망을 가지고 있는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는 이 세상을 위해 살지 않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영원한 천국을 향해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당신이 진정으로 구원받았다면 당신의 초점은 이 땅의 것들에만 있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천국을 갈망할 것입니다. 당신은 이 땅을 위해 살고 있는가? 아니면 영원을 위해 살고 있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 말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즐거움을 누릴 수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진정한 크리스천은 이 땅의 것을 인생의 최우선순위로 두지 않습니다. 돈, 명예, 성공을 좇는 대신 하나님과의 관계, 복음 전파, 이웃을 섬기는 것에 투자합니다. 당신은 천국을 갈망하는가? 진정한 구원의 증거 중 하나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영혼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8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 당신은 죽음을 두려워하는가? 아니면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는가? 이 땅에 너무 집착하고 있는가? 아니면 천국을 소망하는가? 당신은 이 세상을 지나가는 나그네로 여기는가? 아니면 이곳을 영원한 집처럼 여기고 있는가? 진정한 크리스천은 자신의 참된 고향이 하늘에 있다는 것을 압니다. 지금 당신은 어디에 서 있는가요? 잠시 멈추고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물어보세요. 만약 지금 하나님 앞에 선다면 당신은 준비되어 있는가? 이것은 두려움을 조장하는 문제가 아니라 진리의 문제입니다.
영원한 삶은 분명한 현실이며 당신이 그것을 어디에서 보낼지는 예수님과의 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결단해야 할 때입니다. 혹시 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고 계신다고 느끼셨나요? 혹시 지금까지 자신을 크리스천이라 불렀지만 사실 진정으로 예수님께 삶을 내어드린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달으셨나요? 혹시 여전히 세상을 위해 살고 있음을 깨달았나요? 고린도후서 6장 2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나님은 당신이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바로 지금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당신의 과거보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세요. 당신의 실패보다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세요. 지금 이 순간 그분은 당신을 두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 결단하세요. 만약 100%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지금이 예수님께 나아갈 순간입니다. 지금 이 기도를 진심으로 따라해 보세요. 구원의 기도. 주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당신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이제부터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 나의 가장 큰 소망이 되어주세요. 이 순간부터 나는 당신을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